자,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 일 미국 주식시장 분석인데요. 와, 지난주만 해도 에이아이 거품이다, 연준 때문에 불안하다, 뭐 이런 얘기가 많았잖아요. 그런데 월요일 되자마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나스닥은 무려 이 점 육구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오월 이후 최고의 하루를 보냈고요. 오늘 저희 딥 다이브의 미션은 도대체 이 갑작스러운 반등 뒤에 뭐가 있는지 그 핵심 동력 두 가지를 한번 파헤쳐 보는 겁니다.
네, 오늘 분석의 핵심은 정말 딱 두 가지로 압축됩니다. 하나는 연준이 보낸 아주 강력한 신호, 그리고 다른 하나는 어, 다시 불타오른 인공지능 에이아이 테마입니다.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얽혀서 시장을 이렇게 끌어올렸는지, 그리고 그 이면의 위험은 없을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연준 얘기부터 해봐야겠네요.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를 포함해서 고위 인사들이 금리 인하 가능성을 살짝 내비쳤다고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시장이 이 발언들을 얼마나 강력하게 받아들였냐는 거예요. 수치를 보면 정말 놀라울 정도인데.
수치요. 어느 정도였는데요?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십이월 금리 인하 확률이 한 삼십구 퍼센트 수준이었거든요.
아, 반신반의하는 정도였네요.
그렇죠. 그랬는데 이 발언들 나오고 나서 순식간에 팔십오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팔십오 퍼센트요? 와, 이건 뭐 거의 기정사실로 받아들인 거네요.
네, 시장은 그냥 베팅을 시작한 겁니다. 무조건 내린다에. 아무래도 낮은 금리가 성장주 가치를 높여주니까 어, 기술주에겐 정말 단비 같은 소식이었던 거죠.
아, 그러니까 연준이 사실상 파티를 시작해도 좋다는 신호를 줬고 에이아이 주식들이 그 파티의 주인공으로 딱 나선 거군요.
정확합니다.
보니까 구글 모회사 알파벳은 새로운 에이아이 모델 그 제미나이 쓰리에 대한 기대감으로 육 점 삼 퍼센트나 급등해서 신고가를 기록했고 반도체 기업 브로드컴은 와, 무려 십일 점 일 퍼센트나 폭등했더라고요.
맞습니다. 이 현상은 그냥 주가가 올랐다 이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어요. 투자자들이 에이아이의 장기 성장 스토리에 대한 믿음을 뭐랄까 다시 한번 확인했다는 뜻이거든요.
믿음을 재확인했다.
네, 자금이 알파벳 같은 에이아이 플랫폼 기업은 물론이고 브로드컴이나 에이엠디 같은 핵심 인프라 공급 업체까지 에이아이 가치사슬 전반으로 다시 쫙 흘러들어간 거죠. 심지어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에이아이 칩 생산 계획을 딱 밝히니까 주가가 칠 퍼센트 가까이 올랐잖아요.
네, 그 소식도 정말 놀라웠어요.
이게 바로 시장이 테슬라를 이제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핵심 에이아이 기업으로 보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알겠습니다. 연준의 긍정적인 신호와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 이 두 가지가 완벽하게 맞물렸다는 건데, 근데 어, 이게 전부라면 사실 너무 장밋빛 시나리오 아닌가요? 뭔가 짚고 넘어가야 할 불안 요소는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여기서 이제 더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이 화려한 랠리는요, 사실 아주 소수의 거대 기술주에 의해서만 주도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아, 그 유명한 Magnificent Seven 말씀이시죠?
네, 바로 그들입니다. 한 경제학자가 에이아이와 연결되지 않은 모든 것은 억제되고 있다고 분석했는데 딱 맞는 말이에요. 중소형주 지수인 러셀 이천은 오히려 하락세를 보였거든요.
와, 그러니까 시장 전반의 체력은 여전히 약하다는 신호네요. 소수 기업에만 의존하는 셈이고요. 또 다른 위험은 없습니까?
어, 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데이터 공백입니다.
데이터 공백이요? 그건 무슨 뜻인가요?
지금 정부 셧다운 때문에 십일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같은 핵심 경제 데이터 발표가 연기됐습니다.
아,
즉, 연준은 지금 가장 중요한 최신 정보 없이 말 그대로 깜깜한 상태에서 십이월 금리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인 거죠.
와, 이건 정말 큰 문제네요. 그럼 시장이 팔십오 퍼센트 확률로 금리 인하를 확신하는 건 대체 뭔가요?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그 팔십오 퍼센트는 데이터가 아니라 순전히 기대에 기반한 숫자라는 겁니다. 만약에, 만약에 연준의 결정이 시장의 기대와 다르면 정말 큰 충격이 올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시장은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 그리고 에이아이에 대한 굳건한 믿음이라는 두 개의 엔진으로 강력하게 반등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음, 랠리가 소수 기술주에 너무 집중되어 있고 또 연준이 중요한 데이터 없이 정책 결정을 해야 하는 구조적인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핵심은 이것입니다. 이 화려한 랠리는 연준이 시장의 바람대로 움직여줄 것이라는 그 팔십오 퍼센트의 믿음 위에 어, 어떻게 보면 아슬아슬하게 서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마지막으로 던져봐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만약 연준이 시장의 기대와 다른 그 나머지 십오 퍼센트의 확률에 해당하는 결정을 내린다면 에이아이에 대한 지금의 이 뜨거운 낙관론은 과연 온전할 수 있을까요?